아침에 조식 먹고 좀 여유롭게 나오려고 했는데 뭐 짐 싸고 뭐 빨래 좀 덜 말라가지고 뭐 정리 좀 하느라 늦어가지고 지금, 지금 몇 시지? 지금 아홉 시 십오 분 비행기인데, 아, 한 시, 한 시 비행기인데 지금 열한 시 반 정도 됐거든.
한 시, 한 시 비행. 열한 시 반 정도 됐어.
한 시간 반. 리오, 리오. 지금, 지금 똥줄 완전 많이 타거든. 지금 또, 지금 내 또, 나 원래 조, 나는 국내선도 <laughs> 세 시간 전에 도착해야 되는 사람인데 조급증 또 많이 나가지고 또.
새치기 해야 돼?
아니, 새치기를 왜 해? 새치기 하면 안 되지. 조급증 좀 많이 나가지고 지금 또
줄이 이렇게 길어. 줄 한번 보여줘야지.
줄이 지금 아마 이만 뭐 델리 도착.
그래도 많이 줄었어.
델리는 이게 시그니처죠. 여기 이게 멋있지 않아요? 인도 하면 이거지. 그 인도 공항은 여기 한 번 나가면은 다시 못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또 자동문으로 나가려고 하는 거야. 그래서 못 나가게 했더니 지금 문 앞에 지금 또 이러고 있네. 돈에 돌아.
얘 뭐해?
리오 봐봐. 채야, 채 건들지 마. 건들지 마. 채야, 채야 건들지 마. 여기 앉아. 여기, 여기 엄마, 빨리 건들지 마. 걔 건들지 마.
얘 왜 그래?
건들면 그냥 냅둬, 그냥 냅둬.
엄마, 안아줘, 뭐야? 엄마. 선생님 어떡해?
아, 일단은 화장실도 괜찮아. 내가 봤어. 일단은 저희가 지금 또 델리에서 또 숙소를 옮겼다는 거.
시, 시작.
시, 시작.
우리 가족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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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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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안아주고 사랑해.
응. 그리고 무슨 반가운 소식이 있다면서요?
드디어 유튜브에 악플이 달렸다. 아, 그래, 아침에 <laughs> 그거, 그걸 보는 순간 아, 기분이 좋더라고.
에. 어. 어.
아, 드디어 이제 내가 알고리즘을 탔구나. 아, 또, 또 한번 거만해질게요. 구독자 백 명 됐으니까 내가 더 거만해질 필요가 있지.
어.
또.
라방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구독. 다 알 것 같아, 그치?
아, 알겠지. 자, 오늘은 쾌적한 차를 타고 델리에서 아그라로 갑니다. 아침부터 흰 옷에 커피를 쏟아가지고 기분이 좀 안 좋지만 어쨌든 어, 아그라로 가는 코스. 그 원래는 음 맞아.
그리네.
그 원래 기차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기차를 타는 거는 문제가 안 되거든요. 기차 안을 타는. 근데 그 전이 문제인 거야. 그 어, 기차역에 가가지고 거기서 또 들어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비집고 기차를 타고 또 만약에 그 플랫폼 바뀌면 어떡해. 또 애들 들고 뛰어야 되고 그런 상황이 또 너무 끔찍한 거야. 못 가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바로 그 택시 아저씨를 예약을 해가지고 아그라로 갑니다.
당일치기로?
어?
당일치기. 당일치기로?
어, 당일치기로 가기로 했어요.
오, 이거 아파트 운전.
채이가 타지마할을 너무 보고 싶어 해가지고 아그라를 빼먹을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또 혼자 해가, 혼자 해서 또 못 내려올까봐 많이 걱정했는데 어쨌든 잘 내려왔고 잘 내려와서 오늘은 아그라에 갑니다.
인도에 내가 진짜 거의 삼십 번 가까이 왔는데 진짜 타지마할을 가야겠다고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는데 역시 애들이랑 오니까 교육적인 것 때문에 가게 되네.
자식, 자식이 뭐길래 자식 때문에 간다.
그러니까.
나 좀 쉰다.
야, 침 뱉지 말라 했지 엄마가.
침 뱉지 말라 했지 엄마가.
아, Please, please stop이야.
화장실 있다, 화장실 있다. 어.
나, 나, 나.
And uh, also bring back here.
오케이, 오케이. 형 이제 말, 말해 이제.
아, 지금 이제 아그라에 도착했고요.
어, 근데 네 분뇨
제가 지금 <laughs> 인생 최대의 위기이다. 아침에 아메리카노 마시는 바람에 그 왜 커피가 이뇨작용을 하잖아요? 진짜 거의 한 두 시간 동안 참았거든요? 진짜 죽는 줄 알았다. 나 진짜 화장실 갔는데 끝이 나질 않는 거야.
어, 엄마 죽는다 경고?
진짜로.
그러니까 경고 엄마 잘못했네.
끝이 나질 않는 거야. 그래서 내가 많이 힘들고 지금 화장실 갔다가 광명 찾았어요. 광명. 이제 좀 막 편안해졌으니까. 지금 많이 괜찮다. 아, 자꾸 근데 여기다 여기 tourist, 그러니까 뭐라 해야 돼, 가이드들이.
아, 그러니까 가이드들이 원래 다.
아, 근데 너무 내가 지금 애들도 봐도 정신없는데 계속 옆에서 madam gate 이래서 내 또 막 또 화나는 거야.
No English 그러면 제일 편해.
그 내가 이렇게 해서 인상 쓰면서 later later 이러면서 또
Later라 그러니까 희망의 여지를 주는 거잖아. 네가 잘못했네.
그 내가 잘못했네. 어, 지- 그리고 이거 어쨌든 그 여기 내리면은 이 골프 카트 같은 걸 타요. 이걸 타고 저기 안에 타지마할까지 간대요.
그리고 하여튼 온라인 티켓 살려고 했는데 계속 오류가 나가지고 했는데 여기 내리니까 여기 온라인 티켓 기계가 있어.
기계, 기계가
거기서 내 카드 하니까 뭐 pay 연결로 해가지고 여기선 됐어.
음, 잘 됐다. 축하한다. 어쨌든 출발.
어, 출발.
이십분의 일이야? 이십, 이십 배야? 이십 배밖에 차이 안 나?
오, 오십 루피인가 뭐 그랬던 것 같아.
오십, 오십 루피야? 그럼 우리가 얼마지?
우리 천백 플러스 이백. 근데 이백은 똑같아 여기도.
그 천삼백이잖아.
천삼백, 천백 해야 돼.
아,
이백은 다 똑같아. local이나 뭐나 다 똑, 이백 추가는 똑같아. 그러니까 그, 어.
그러니까 이백, 아, 천백. 이십이 배를 내고 타는데 골프 카트 정도는 내가 공짜로 탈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당연하지.
음, 잘 보고 잘 여기 머리 안 잘리게 잘 나오죠?
아니 뭘 안 잘렸다니까 왜 자꾸.
아, 예. 맨날 머리 잘려가지고 자꾸 화가 나가지고.
아니 지금 안 잘리고 있어. 네가 하도 지랄해가지고 머리 안 잘리나 그것만 보고 있다며 맨날.
그래서 잘했네.
애들을 봐야 되는데 저번에 애들 찍으려고 그랬는데 지 머리 잘린다고. 애들 찍으니까 당연히 네 머리가 잘리지. 그거 가지고 뭐라 하고 진짜 어이가 없네.
내가 멘탈 할 때는 내 머리 자르지 마.
그 멘탈 때가 아니었잖아 그때. 체인이나 찍어야겠다.
아.
별로 없네 사람 뭐.
그러니까 무슨 뭐 롱 라인이야.
저기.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야 되나? 아 귀찮으니까 이거 나중에 찍자. 그러니까 들어가서.
One dollar, one photo, madam.
One dollar one photo 너무 비싸.
그러니까.
One dollar na, one photo. Okay? Like this. One dollar.
아 더워.
아,
아 뭐 현지인인 것 같은데.
too hot. Sorry, sorry.
인기 폭발인데 이제.
어디요? 걸어가 이쪽이야. 어, 뜨거워!
빨리 들어가.
꽃이다. 한번 들어 누워봐라. 어디 한번 여기 지져봐라. 어? 뜨거운데 한번 들어 누워봐라.
아, 영역 표시하는 거지 뭐. 뭐 맨날 와가지고.
아, 어쨌든 누워봐라. 멋있는데?
어, 그렇게 한다.
생각보다 멋있다.
너무 많이 봐가지고.
여러분, 겨울에 오세요, 겨울에.
겨울이 없잖아.
아니, 그래도 십이월, 일월, 이월은 그래도 좀 서늘하잖아. 여름에 오면 이렇게 된다.
아, 이거 뭐 혼자 와도 혼자 오고 뭐 커플이 오면 아무 때나 상관없어. 우리 지금 애 둘을 데리고 와가지고 하느라고.
혼자 와도 더운 건 똑같아. 뭘 혼자 오면은 뭐 달라?
아니 그래도 아니 그래도 혼자 아니 됐다
혼자 오면 다르지. 혼자 오면 개꿀.
됐다. 그럼 그렇다면서 뭘 또 다른 내 말은 부정하고 무조건.
아니, 그게 아니고 겨울에 와- 여름에 오는 거 혼자 오는 거 똑같다고.
그럼 니는 그 내 말을 그냥 무조건
뭐 겨 여름에 뭐 혼자 오면은 뭐 춥냐? 그래, 추울 수도 있겠다, 솔로들은.
그럼 니는 하여튼 내 말을 무조건 반대만 하려고 하는 거잖아 지금.
어, 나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사람이야.
이거 왜 여기 놔두고 가는 거야? 이거 왜 갑자기 우리 여기부터 유모차도 아니고 휠체어 계속 타라고 애들 있으니까. 근데 겨우
채이가 그랬잖아. 타지마할이 빛을 먹는다고?
색!
아, 색을 먹는다고?
나 보름달때 타지마 보고 싶어.
아 맞아.
다들 여기 온다고 여성분들은 되게 예쁜 사리를 입고 와서 사진을 찍으려고 그러나 봐.
너도 갖고 왔잖아 그거.
나도 지금 그래가지고 내가 공항에서 지금 이거, 이거 얼마였지? 팔만 원이었나?
근데 엑스라지 달라 그랬는데
엑스를 달랐는데 미디움 줬는데 뭐 결론적으로 맞기는 한데, 맞기는 해. 그러면 됐는데 또 화, 조금 화가 났어.
화가 많이 나지 않았어?
어, 화가 많이 났어. 그래서 내가 이제 인도 또 믿으면 안 된다. 내가 또 꼭 더블 체크 해야 되는데 더블 체크 안 해가지고 내가 이, 내가 잘못했다.
어, 네가 잘못했네.
또 인도 또 많이 화나게 해갔지만 내가 그래도 좀 참는다. 많이 덥고 사람 많고
더워서 모든 의, 의욕을 상실했어 좀. 맞지?
너무 습해 이게 여기가. 어, 이제 타지마할 눈으로 보고 있는데 예쁘게 진짜 예쁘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인도에 내가 말했잖아. 건물들이 되게 예쁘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뭔가 타지마할을 본따서 만든 건가?
뭐 비슷한 유형이지 뭐 다.
아무튼 너무 어, 그러니까 너무 이 타지마할도 예쁘고 그 인도의 그 낡은 집들도 진짜 예쁜데 아무 예쁘다. 좋다. 열심히 보고 있다 지금 눈으로.
아우 더워.
이제 많이 덥다.
체인은 어때?
채는 어때?
좋지만 너무 더워.
좋긴 좋지만 굉장히 덥다고 한다.
정리는 계속 물 먹는 거야. 물 다 먹겠네 저거.
장난치고 있어.
어.
나 프로페셔널하게.
어.
어?
어. 아 너랑 너 너만 애들은 별로 관심이 없고 너 너를 찍는 거네.
나를 나 이제 말했지.
어, 어, 그러니까 인기 많네, 니 좋겠다. 부럽다. 엄마 사진 찍히고 있어 지금.
십 루피 달라 그래봐.
내가 또 포즈 좀 취해줬다. 어쨌든 내가 또, 또 선심 썼다.
어.
내가 슈퍼스타로서 내가 지금 선심 썼다.
한국 여자가 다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하면 큰일 나는데 지금.
내가 슈퍼스타라서.
국격을 좀 떨어뜨리고 있어.
나, 나 다 찍어라.
블랙핑크인 줄 알고 오는데.
나, 나, 나 포즈 인기 많다. 내 쇼를 줘봐라.
야, 사람도 많이 모였네. 멘트 한번 해야지.
내, 이게 바로 나의 인기다. 알겠나?
진짜 국격을 좀 떨어뜨리고 있어 지금. 한국 여자가 다 이렇게 생겼다고 하면 오- 오산인데 지금. 블랙핑크나 이런.
지금 봐라. 사진 찍어라. 이 관중들을 찍어라 지금.
Ten rupee, ten rupee, ten rupee. Ten rupees one photo. 야, 인기 많네니. 애들은 내팽개쳐 두고 지금.
South Korea. 찍어라.
아,
Korea. Oh, you're ARMY.
아니, 아, 비티에스 팬이야?
예, 안녕하세요.
안녕. One photo, ten rupees.
<laughs>
엑, 엑소, 엑소.
비티에스 사랑해요. 나만 신난, 나만 신난 타지마할 투어 되겠습니다.
하트.
맘마
나 외모 체크 한번 하고 내가. 야, 뭐야 이거?
어, 벌레 잡아.
죽었다.
어, 죽었어?
아, 주 개미 죽었다. 미친.
흰개미 아니야, 흰개미?
어, 야, 리오야, 이거 깨무는 벌레다.
좋아.
이 깨무는데 이거 죽이면 어떡해. 찍어라. 어우, 타지마할보다 벌레지. 물 빠질라.
엄마 물 산다.
어, 사람들이 엄청 애들이랑 사진 찍고 싶어 하는데 애들이 너무 더워가지고 호 되게 시, 귀찮아하고 있어.
간다.
날씨만 좀 시원하면 다 사진 찍고 놀면 재밌을 텐데.
아니 여기 안에 낳고. 응.
어우, 시원하다. 쟤, 저 옆에 이게, 이게 원래 옛날에는 지금, 아, 옛날에는 아니고 지금도 모스크거든. 이슬람 사람들이 기도하는 곳이야, 여기가. 무덤도 되지만.
아, 진짜?
어, 그래서 금요일에 안 여는 거잖아.
아.
그리고 저 옆에 이게 이슬람에서는 원래 이게 우상숭배 금지돼 있고 이런 거 없어가지고 서예가 발달돼 있다고 그랬잖아.
어. 그래, 그래.
다 아랍어 글씨 써 있는 거잖아, 저거.
아, 근데 옛날에는 힌두교 그때 그 이 왕이 지을 때는 힌두교를 믿지 않았어?
아니, 지금 이슬람이었지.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걸 모스크로 쓰고 여기에 그런 게 많구나.
어.
아.
씩씩뻑뻑 아우! 아, 뜨거워. 저 뜨거우니까 안 눕잖아, 맞지?
절대 안
절대 안 누워.
정리가 오늘 안 나온 이유가 여기가 이글이글 끓기 때문이야.
어.
안 그랬으면 진작에 눕고.
안 그랬으면 진, 진작에 누웠어, 진작에. 어. 이것이 진정한 원정주. <laughs>
어, 원정, 어, 나 아그라로 원정 뛰러 왔는데요. 예, 예. 아침에 네 시간 걸려가지고 원정 뛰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와가지고 지금 기차놀이를 한다.
뭐 애들은 뭐 그,
근데 솔직히 아그라는 체인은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그 전에 이제 공부도 좀 하고 와가지고 어느 정도 아는데 솔직히 리오는 모르는 게 맞지. 그냥 여기 와서 이렇게 노는 게 맞지.
그치. 채도 이렇게 노는 게 맞아.
응. 아, 굉장히 시원하네.
재밌지? 애기용 빨리 와.
이런 이런 배수구멍 이런 게 진짜 이쁘네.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디테일이 이런, 이런 거랑 이런 게 진짜 보수를 했겠지만, 그러니까 이런 게 진짜 너무 막 진짜 약간 그 인도인의 그러니까 근데 그러니까
여기 여기 앞에 여기도 있어. 너무 이뻐. 어. 이게 십오 세기에 맞지? 그러니까 그 십육 세기 기술도 없을 때 이게 얼마나 세금을. <laughs> 뛰어오세요.
어,
어디일까요? 조심해, 조심해, 정류. 어, 넘어지겠다. 미스터리 요원들 가봅시다. 따라오세요.
네. 이게 파란색의 슈커버예요.
네. 아, 저 요원 뭐라고요?
슈커버요.
아, 그거 왜 찍어야 되는 거예요? 무덤을 덜, 무덤을 깨끗하게 하세요.
깨끗하게. 무덤을 깨끗하게 해요.
네, 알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신고 들어가는 거죠? 보고 해야지, 아빠 보고.
네, 여기 타지마할인데요.
제 아빠 보고.
아, 깨끗하게 많이 마을이.
아니, 안에는 못 찍어. 이야기해줘.
타지마할인데요.
여기, 여기서 말해. 여기서 말해.
촬영을 못합니다. 그 타지마할에 다 같이 한번 와보도록 해보세요.
예, 가서 보고 올게요. 그래.
가서 보고 올게요. 근데 사진이라도 되면 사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네.
타지마할을 보고 나왔습니다.
어땠어요, 무덤은?
좋았어요.
어.
여기 밖에서 안에를 촬영하는 것도 안 되지?
어, 아, 안 돼. 여기 안에는 촬영이 안 된대.
슈가버 보여도 돼?
어, 어, 벗어도 돼. 예, 오케이. 제 엄마 멘트에 멘트.
아, 솔직히
내가 찍으라 그랬어.
아니, 근데 애기가 안 자.
Sorry, she is too hot, so that's why. 여기서도 계속되는 사진. 채이야, 사진 한번 찍어. Please don't hug and just take a picture. It's okay. 너무 이뻐가지고 아까부터. 어.
그러니까 아까부터. 어.
자, 자, 같이. 같이 좀 찍게 해줘. 그냥 찍어줘. 채이야, 앞에 한 번만 봐. 어. 됐어, 이제. 뽀뽀는 좀 그만해도 되는데. 됐어, 빨리 가자. 또 줄 서가지고 사진 찍겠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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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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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엄마 멘트 해, 빨리.
가자, 가자, 가자.
빨리 멘트 해.
아니, 솔직히 나는 진짜 기대 이상이었어.
어.
이게 진짜 다 사람 손으로 만든 거잖아. 그 당시엔 기계가 없었고. 뒤에 조심해. 계단 좀.
근데 세계, 어, 조심.
어. 아, 오케이, 법.
아니, 아직도 나가서 보세요.
아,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아우, 진짜.
앞에, 앞에 봐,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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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앞에 봐, 앞에 봐. 아유, 무슨 말할 감동이고 지랄이고 무슨 말할 수가 없어요.
일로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이제 더 이상.
나가니.
타지마할 안녕. 해.
하지마 안녕.
타지마할 어디지? 타지마할 저 뒤에 있다. 저 뒤에 있네.
어디?
아, 저 뒤에, 우리 뒤에.
하지마 안녕.
아니야. 멘트 해야지 또. 열사병 걸릴 것 같다. 멘트 해야지.
더 줘, 더 줘. 더 줘.
아니, 나는 안에 가서 깜짝 놀란 게 그 관리 잘한 정원에, 어, 그 관리 잘한 정원에도
어, 간다, 간다.
자,
기저귀를 버려놨더라? 인도 사람들이? 에, 기저귀를? 나 깜짝 경악했다, 진짜. 아니, 원래 그런 holy place나 관광지는 엄청 깨끗하게 하려고 노력하잖아. 근데 거기에 기저귀 버려놓은 거 보고 기절 초풍 깜짝 놀랐어. 타지마할 갔다가 거의 더위로 졸도할 뻔하고 이제 집에 가는 길. 이제 한 시간.
리오도 너무 힘들었어? 너무 힘들었지. 이거 좀 인도 다시 오고 싶어? 다시 오기 싫어?
엄청 오기 싫어.
오기 싫어?
어, 엄청. 한 백 퍼센트로 오기 싫어.
백 퍼센트로 오기 싫어? 애들이 다 백 퍼센트 오기 싫다는데.
<laughs> 쟤 인도 오기 싫어?
봐봐.
진짜?
한국에 가고 왔어?
어, 화장실 갔다 왔어. 리오는 인도 오고 싶어? 안 오고 싶어 이제?
난 백 퍼센트 안 오고 싶어.
채는 백 퍼센트. 왜, 뭐가 제일 힘들었어?
오늘.
오늘 제일 힘들었어? 너무 길었지, 줄이.
비행기로. 비행기, 비행기 타고 싶어요.
비행기 타고 싶어요?
응.
빨리 우리 집으로 가자.
땡큐.
리오 잘 잤어? 채 잘 잤어? 드디어 말레이시아에 도착했습니다.
아, 나 드디어 말했다. 목소리가 다 갔네.
다행히 애들이 잘 잤네.
응, 애들이 병 가자, 채야.
가자, 채야.
드디어 쿠알라룸푸르 도착. 하지만 우린 여기서 또 국내선을 타고 우리 집까지 가야 된다.
얼마 한 시간밖에 안 걸리는데.
그러니까 우리 집에
아, 일로 와. 도착! 이리 와, 리오, 이리 와.
예, 이리 이리.
예, 리오, 이리 와.